딱이다! 이게 무엇이야?
음.
이게 무엇이야?
이거 뭐야, 우진아? 이거 뭐야? 안에 뭐들?
딸기.
딸기예요? 헉, 우리 딸기 만들어 왔어요? 또 만들어주세요, 엄마. 또 만들어주세요. 음. 이건 뭐예요?
다 만들었어.
어? 칩스도 만들었어? 헉, 맛있겠다. 또 다른 거 또 만들어주세요, 엄마.
어?
많이. 어?
만들었어?
음.
만들었어.
이건 뭐예요?
엄마, 딸기.
이건 뭐예요? 딸기예요? 고마워요. 우진아, 로보트 가져와, 로보트. 로보트 딸기 좀 줘봐. 로보트 딸기 줘, 로보트. 로보트 어딨어, 로보트. 저기 있네, 로보트. 응?
으쌰.
응. 로보트 여기 있네, 로보트.
너무 조심해.
위험해. <laughs>
같이 가.
응.
나 이게 먹어봐.
음.
다 먹어봐. 이게
어. <laughs> 우진이만 보이는 딸기 줬어요, 로보트한테. 우진아, 로보트 코 자랑, 로보트 재워줘, 우진이가.
하나.
짜장, 짜장. 아, 예뻐.
이렇게 먹어봐.
아, 드세요.
주스.
아우, 맛있다. 고마워요.
저거 무지개 다 만들었어.
맛있게 다 만들었어요. 이건 뭐예요?
딸기요.
딸기예요?
딸기 마셔줘.
딸기 맛이 없어요. <laughs>
다 맛있게. 다.
담아주세요.
기타.
음,
저그 언니 도주개.
음,
찌찌뽀뽀. 찌찌뽀뽀 기차 가봤어. 엄마, 하나씩 가졌어.
음, 어.
찌찌뽀뽀 지금 가졌어. 찌찌뽀뽀.
죽었어. 찌찌뽀뽀 죽었어.
잘했대요.
찌, 저쪽에 갔어.
응.
찌, 저쪽에 갔어. 찌뽀 반이 저쪽에 갔어. 길어.
음.
어떻게? 이거 맞춰줄게.
우진이가 붙였어요?
어떻게? 나타, 잘 나타. 나타. 좀 이슈 스파이스 이찌뽀뽀 가보죠.
응.
이찌뽀뽀 이찌뽀뽀 가보죠. 찌찌뽀뽀. 자, 찌찌뽀뽀 시작해보죠. 찌찌뽀뽀. 엄마, 찌찌뽀뽀 좋아.
응?